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여기 미국이에요. 미국. 한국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만드는 기아차 텔루라이드 X 프로. 와! 제가 지금 한 이틀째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야, 이거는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이거 왜 안 가져와? 이거 이거 왜 미국 사람들만 좋은 거 주고, 어 이거 우리나라 이거 들여와야 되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죠. 어, 노조 문제부터 해가지고서는 우리나라엔 팰리세이드도 있고 막 뭐 이런 거를 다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이게 시승 느낌만 들려드릴게요. 아, 복잡한 얘기는 내가 얘기를 하면 댓글창이 너무 시끄러워져.
요거 장진택한테 이거 시승차 준 거 보니까 이거 우리나라로 이렇게 들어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여기 이제 빌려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선뜻 빌려주셔가지고 시승하는 것 뿐이지 아무 이런 뭐 이유 없습니다. 그냥.
미디어오토.
자, 텔루라이드는 이천십구 년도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텔루라이드는 한번 부분 변경을 거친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그리고 부분 변경을 한 지도 일 년이 지났어요. 와, 지금 이렇게 그냥 딱 한국에 나와도 뭔가 올드해 보이거나 뭔가 좀 모자라 보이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오히려 텔루라이드부터 기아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나 뭐 이런 것들이 막 시작되는 듯한 그런 느낌. 세로형 헤드램프 아직 기아에서는 좀 생소하잖아요. 근데 앞으로 보세요. 다 세로형 헤드램프로 다 바뀌어요. 텔루라이드부터 시작된 기아의 뭔가가 이제 막 카니발에도 들어가고 소렌토에도 들어가고 막 이렇게 세로형 테일 램프 빡! 모닝에도 빡! 이렇게 세로형 들어가거든. 세로형 테일 램프를 만든 게 이제 기아 텔루라이드고요. 텔루라이드가 미국 시장에서 쫙 팔리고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좋으니까 이게 이제 기아의 얼굴이 돼버린 거예요. 자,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부분 변경 전에는 위에 줄 하나 밑에 줄 하나에서 쫙 퍼지는 듯한 쫙 퍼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을 네모나게 그냥 감쌌죠. 그러면서 여기에 좀 약간 큼직큼직한 이런 덩어리들을 넣어 놓은 거는 조금 더 rugged한 느낌, 조금 더 터프한 느낌을 주겠다는 겁니다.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에 이런 것들이 막 촘촘하게 들어가면은 얌전하네, 여기가 막 우락부락하게 들어가 있으면은 약간 좀 사나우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범퍼 밑에도 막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렇게 된 거는 이제 나 그냥 도시에서 타는 애가 아니거든, 나는 조금 비포장로도 좀 갈 수 있는 애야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 구멍 공기 막혀 있습니다. 그냥 장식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개등도 있고 뭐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얘 타이어 봐. 얘 타이어 이거 보통 아니잖아. 타이어가 이사오 육십 십팔 인치의 콘티넨탈 타이어. 요거 느낌 상당히 좋아요. 텔루라이드의 십팔 인치는 너무 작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검은색 휠에 약간 우락부락하게 생긴 타이어를 끼니까 이 커다란 차체인데도 타이어가 그닥 작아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텔루라이드 X 프로라는 모델이에요. 텔루라이드의 뭐 가장 풀옵션 모델이에요. 텔루라이드 가 여기 현지에서 한 사만 불부터 시작이 되는데 요거는 오만 오천 불짜리예요. 엔진이라든가 이런 거는 똑같은데 타이어를 약간 머드 타이어 느낌이 나는, 머드 타이어는 아니에요. 그냥 약간 머드 타이어 느낌이 나는 십팔 인치 휠 끼고 roof rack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게 여기 엑스프로에만 이런 roof rack이 이렇게 달렸고 조금 이렇게 좀 낮은 roof rack이 달려있는 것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엑스프로라는 모델은 텔루라이드의 사륜구동적인 특징을 조금 올려놓은 겁니다. 휠과 타이어에서 오프로드의 느낌을 조금 냈고요. 그 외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크 크롬으로 해서, 원래는 이제 크롬 도금이었는데 다크 크롬으로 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냈어요. 그리고 x-pro 전용 컬러, 컬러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 엘에이 인근의 이 막 이렇게 진짜 멋있는 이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이 차를 타고 막 달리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그랬는데 이 자연이랑 상당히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자연에서 아주 근사하게 멋지게 보여. 오. 뒤에도 뭐 테일 램프라든지 이런 레이아웃은 그대로 두면서 범퍼를 좀 더 단단하게 보이게 하는 정도가 텔루라이드가 일 년 전에 부분 변경했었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요 테일 램프의 구성을 조금 바꿨죠. 여기 흰색 등이 여기 있지 않고 원래 여기 있었는데 이제 요 밑으로 빼고, 그리고 미국에는 방향지시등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빨간색 정지등이 그냥 껌뻑껌뻑 하면은 방향지시등이고, 그게 들어와 있으면은 정지등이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텔루라이드 부분 변경하고 뭐 바뀐 게 별로 없고, 또 바뀐 지도 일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뭐 디자인 설명도 뭐 길게 뭐 이렇게 해드릴 건 없고 바로 실내로 들어갈게요.
미디어오토.
자, 실내는 실내가 오히려 많이 바뀌었어요. 이천십구 년도 정도만 해도 여기에 계기판 따로 있고 여기에 화면 따로 있고 화면도 한 십 인치 정도 돼도 충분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넘어가면서부터 이 화면이 큼직해야지 럭셔리하다, 화면이 큼직해야지 좀 비싼 차야, 뭐 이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로 여기를 바꾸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바꾼 게 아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 넣었어. 야, 이걸 커브드 디스플레이 넣어놓으니까 이 미국에 파는 이 정도 사이즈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넣은 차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이게 진짜 잘 먹히고 있는 거지 지금도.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길게 넣으면서 에어컨 송풍구도 이제 여기서 쭉 뽑아서 이렇게 수평선으로 쭉 연결되는 거 쭉쭉 쓰다 보니까 딱 앉았을 때 차가 이렇게 넓어 보이고 안정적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뭐 내비게이션 관련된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 다 물리 버튼으로, 예, 공조장치 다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조금 헛갈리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다이얼과 <laughs> 여기에 있는 다이얼을 아 자꾸 내가 온도 조절할 때 자꾸 볼륨을 자꾸 왔다 갔다 거리게 돼. 제가 이제 이틀밖에 시승을 안 돼서 아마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보다는 온도는 다이얼이 아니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toggle 스위치로 했으면은 운전 중에도 이렇게 toggle 스위치는 어 온도, 돌리는 거는 볼륨, 이렇게 딱 직관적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 요런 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열선이랑 통풍 요거는 예전부터도 여기 있었는데 이거 스위치는 그냥 정답 위치예요. 정답 위치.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 여기 딱 보면은 여기에 뭐 휴대폰 무선 충전 장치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죠. 아, 그리고 키가 상당히 멋있는 키인데 나도 카니발 키 이런 키 좀 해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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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멋있잖아요. 이거 약간 무광이고 촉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컵홀더가 있는데 이 컵홀더 앞에 이렇게 딱 수납 공간이 있는 게 딱 스마트폰을 딱 세워두면은 딱 보기 좋은 위치에 세워져요. 그리고 이제 변속기는 아직도 드드득 드드득 방식이고 사륜구동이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요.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 그 다음에 뭐 에코, 뭐 스노우 모드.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뭐 있을 거 다 있고, 아, 하여튼 좋아요. 좋은데 요 상태 그대로 그대로를 한번 좀 해드려야지. 이게 이게 길이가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인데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에 삼 열 시트 있는 것 중에서는 아마 공간을 제일 잘 뽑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족여행을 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운전하는 이런 이기적인 아저씨는 없을 거 아니야. 뒤에 가족 태우고 그러면은 좁게 앉아야죠. 이렇게 딱 당기고 타이트하게 앉아야죠. 경계 자세입니다. 딱 경계 자세. 긴장을 늦추지 않고 딱 언제든지 빡! 요 정도로 앉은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 와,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야, 이 정도면 브이브이아이피 시트예요. 예. 이거 뭐 거의 주먹이 몇 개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 들어가잖아, 여기. 예? 막 이렇게 백 킬로그램 아저씨가 여기서 다리도 꼬을 수 있어, 이렇게. 그리고 시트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요렇게. 제일 좁게 하면은 이만큼. 근데 이게 앞으로 가는 거는 뒷좌석에 태우기 위해서 앞뒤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시트 포지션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요게 제일 앞에. 제일 뒤로 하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시트 포지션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등받이 각도 조절되는 거 보세요. 예. 이게 제일 세운 상태. 어휴, 어휴, 상당히 편안하게 릴렉스 됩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운전하고 삼촌이 두 번째 좌석에 탔어. 삼촌이 좀 양심 있으면은 요 정도 타겠지. 요 정도. 예, 요 정도. 삼촌이 조금 뚱뚱해. 삼촌이 백 킬로그램야. 요 정도 타도 돼요. 백 킬로그램 아저씨도. 백 킬로그램 아저씨가 운전하는 거 뒤에 백 킬로그램 삼촌이 타도 요 정도 앉을 수 있단 말이야. 요 그대로 삼 열로 가보면요. 자, 삼 열로 들어갈 때는 뭐 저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요쪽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 이 어깨를 만져요. 어깨를 슬쩍슬쩍 만지면은, 예, 버튼이 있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들어와서 이렇게 앉으면은 머리 공간은 조금 스치긴 해요. 근데 백 킬로그램 아저씨, 백 킬로그램 삼촌, 백 킬로그램 중학생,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앉아도 이래요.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앉고 여섯 명이 육백 킬로그램 앉아가지고서는 <laughs> 여행을 갈 수 있다. 오 미터짜리 에스유브이인데 공간 정말 잘 뽑았습니다. 가운데가 두 명 좌석이 아니네요. 가운데가 세 명 앉는 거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조금 되네요.
컵홀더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도 여기 따로 있고, 이거 삼 열 시트까지 이렇게 배려를 잘 해놓으니까 미국에서도 소비자들 반응이 좋죠. 아, 이제 잘 만들어요. 이제 잘 만들어. 제가 좀 약간 좀 국뽕을 맞은 듯한 그런 게 좀 있긴 있는데요. 잘 만들어요. 잘 만드는데 뭐 어떻게 잘 만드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다만 현대기아의 문제는 이거죠. 여기저기서 좋은 기술들을 그냥 과감하게 막 적용을 해. 네, 그래서 차는 좋아져. 근데 이 과감하게 적용한 장치들이 조금 문제가 생길 때가 있죠. 숙성된 기술을 가져오다가 이렇게 뭉친 게 아니고
그것도 좋으니까 이것도 뭉치자. 어, 이것도 좋으니까 뭉치자.
이렇게 막 뭉치다 보니까 뭉친 애들끼리 조금 탈이 날 때가 좀 있는 거죠. 오, 좋은 거긴 좋은 건데 이제 요게 약간 품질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생기고 그러는데 이런 거 진짜 잘 해결하셔야 됩니다.
미디어오토.
자, 트렁크 공간은 뭐 요 정도인데, 예, 여기 이렇게 들추면은, 들추면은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게 어, 뭐 이렇게 뭐 많이 먹으려고 샀구나. 어, 그래. 이거, 이거, 이거 닫고, 예. 하여튼, 예, 이런 것들 막 이렇게 실 수도 있고, 이렇게 의자 이렇게 젖힐 수도 있고, 의자를 펼칠 때는 그냥 끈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예, 의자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예, 트렁크 공간 하여튼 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가서 이제 여기 엔진은 잠깐만 볼게요. 삼 점 팔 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다 있잖아. 이런 게. 이 정도 등급의 차에서 이게 없으면 이상한 거예요. 지디아이 엔진, 기아, 그리고 삼 점 팔 리터 자연흡기 엔진. 네, 아주 좋습니다. 엔진 소리도 브이식스 엔진의 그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네, 여기까지만 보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Go go! 띠리릭 띠리릭. 자, 저희 출발하기 전에 저희 누님 좀 예, 들어볼게요. 예, 오디오 상태가 똑같진 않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출장 올 때는 다른 거를 써서 좀 작은 걸 써서 음질 상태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와이파이가 안 돼서 이게. 네, 여기 너무 오지로 와가지고 지금 안 뜨네. 아, 이거는 나중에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너무 오지라서 와이파이다 이런 게 안 뜨네요. 아, 이제 들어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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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누님 들어봐야겠다. 이거 여기서 우리 누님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아, 하만카돈은 조금 좀 그렇게 그렇구나. 이거는 하만카돈은 촉촉한 그런 게 그죠? 약간 푸석푸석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이것도 이게 쿵쿵하고 막 이러는 것들이 일단 파워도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아, 이거 하만카돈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미국에는 하만카돈 우리나라 거보다 안 좋은 거 주나?
우리나라에 들어가는 하만카돈 음, 괜찮은 거 있었는데 왜 미국에 들어가는 텔루라에 들어가는 하만카돈은 별로네요. 아, 이제 삼 점 팔 리터 이 자연흡기 엔진은 진짜 자연스러워요. 맨날 제가 막 무슨 터보, 뭐 인터쿨러 터보, 트윈 터보, 뭐 그리고 디젤도 그렇고 뭔가 맨날 좀 이렇게 쥐어 짜내는 듯한 파워를 내는 그런 차를 주로 요즘에 시승할 수밖에 없죠. 대부분 터보가 아닌 차가 없으니까. 근데 이 자연흡기 엔진은 진짜 그냥 이렇게 조깅하는 느낌이에요. 터보 엔진은 막 이렇게 진짜 신발끈 빡 매고서는 빡 달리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조깅. 가속 페달을 막 지를 밟으면서 막 달고도
어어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그렇게까지 해봤자 얼마 빨리 가지도 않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백구십사 마력? 이 톤 정도 되는 이 에스유브이를 움직이기에는 뭐 그냥 여유 있는 파워예요. 그리고 팔 단 자동 변속기도 이제 몇 년 동안 몇 대를 걸쳐서 만들어 봤습니까? 현대기아가. 이 powertrain의 완성도가 상당히 좋아요. 뭐 어디 이렇게 단점을 이렇게 와, 이거 좀 이상해 이런 게, 이런 느낌 없습니다. 세팅력은 이제 수준 이상으로 그냥 거의 완성도 높게 올라왔다. 와, 근데 미국은 진짜 땅덩이가 넓어서 산 하나 넘으면 다른 날씨로 바뀌어요. 여기 뭐야, 여기 구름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아, 근데 이게 파워는 괜찮은데요. 이게 지금 꽤 큰 산맥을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내리막에서 제가 풋브레이크 쓰고 엔진 브레이크 조금 게을리 쓰고 막 이랬더니 브레이크 조금 열이 받았나 봐. 브레이크 밟을 때 약간 브레이크 떨어요. <laughs> 이 이 톤짜리 이 크다란 에스유브이를 감당하기에는 브레이크 용량은 너무 도심지용이다. 이렇게 산 넘을 때는 엔진 브레이크를 적극적으로 써줘야 됩니다. 풋브레이크만으로 이런 내리막길 내려가면은요, 일반적인 차들은 브레이크 과열되면서 조금 그냥 브레이크 밟았을 때 약간 좀 떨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와요. 아, 근데 이게 가족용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downshift하고 막 이랬을 때 downshift가 이렇게 짱짱하게 딱딱 먹고 그러진 않습니다.
아, downshift 좀 해줘.
그런데
아, 참 기다려봐. 아직 알피엠이 아직 속도가 아직 안 내려왔어. 저.
에이씨, 안 내려오네, 이씨.
그럴 때 내려옵니다. 약간 조바심을 내려놓고 나야 이제 downshift를 해줘. 한 삼 초 뒤에 와요. 이런 차를 몰 때는 그냥 여유 있게 몰아야 됩니다. 이건 뭐 스포츠카도 아니고요. 그냥 가족끼리 타는, 가족끼리 편안하게 여행하는 가족용 에스유브이잖아요. 근데 팰리세이드보다 세팅이, 팰리세이드는 우리나라에서 탔을 때는 아, 조금 팽팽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코너링 돌 때 약간 롤도 있고 승차감이 괜찮아. 이건 서스펜션을 조금 부드러운 거 썼어. 현대가 좀 부드럽게 쓰고 기아가 조금 딱딱하게 쓰지 않았습니까? 근데 미국에 파는 팰리세이드는 또 모르죠. 한국에서 몰았을 때 환경이랑 또 다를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이 팰리세이드나 텔루라이드나 이게 미국 사람들도 이제 점점 큰 차 탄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큰 차가 더 편하거든요. 이거 뭐 부인할 수가 없어. 그리고 미국처럼 땅덩이 넓고 도로 잘 닦여 있는 나라는 뭐 주차 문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작은 차를 타야 돼 이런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돈 여유 있으면은 더 큰 차 탄단 말이에요. 현대기아도 몇 년 전에는 뭐 투싼이라든가 뭐 아반떼, 소나타 이런 걸 가지고 미국 시장에 승부수를 던졌지만, 기아에서 이 텔루라이드 이천십 년대 중반에 이거를 기획할 때만 해도 기아 조지아 공장에서 산타페 물량 만들던 거 빠지면은 야 그거를 뭘해도 채워야지, 공장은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개발한 게 소렌토 차 돼가지고선 조금 늘려서 이 텔루라이드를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부터 아마 개발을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는데, 아, 이게 이렇게 히트를 칠 줄 몰랐지. 이게 기아를 먹여 살릴 줄은 몰랐던 거지. 그리고 막 올해의 차 대고 막 이러면서 현대기아도 자신감을 가진 거예요. 야, 우리도 좀 더 비싸고 큰 차도 팔아도 되는구나. 익스플로러 이런 차들보다 우리도 우리 차를 더 좋아하네? 이런 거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현대기아도 좀 더 고부가 가치가 있는 차로 승부를 보겠다. 네, 그래서 지금 제, 제 꿈에서 들은 얘기에 의하면 텔루라이드 후속이란 팰리세이드 후속, 아, 하이브리드로 개발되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일반 엔진 안 들어가고, 아, 좀 전기 모터 두 개 있는, 이거 완전 고효율, 넉넉한 파워, 그리고 아주 부드러운, 그런 거 만들고 있다는 걸 왜 자꾸 나한테 주고 그러냐. 그거를 나도 자꾸 이렇게, 응? 하여튼 현대기아도 이게, 이게 잘 될 줄 몰랐는데 이게 잘 되니까 자신감을 갖고 좀 더 크고 하이브리드 한다. 아마 그게 현대기아가 만드는 마지막 내연기관 베이스가 될 거예요. 그 이후로는 다 이제 전기차, 뭐 수소차, 뭐 이런 걸로 가겠죠.
미디어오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부드러움을 느끼는 원인이 이것도 이십 인치 휠 들어가 있는 모델도 있는데, 요건 이제 x-pro 모델이라서 십팔 인치 휠에 타이어의 고무 부분이 상당히 좀 넓은 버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이어에서 웬만한 충격 흡수를 다 하기 때문에 아마 승차감을 좀 더 좋게 제가 느끼는 것 같아요. 하여튼 승차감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x-pro 모델은 사륜구동 모델로만 나오는데 견인 능력도 좀 더 좋고, 그리고 오프로드 능력을 조금 더 좋게 만들었다. 근데 뭐 차체 보강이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견인 능력이라든가 오프로드 능력을 보강한 게 아니고요. 주행 안정장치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바퀴를 제어하는 그런 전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요거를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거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로드나 뭐 이렇게 제가 노면에 traction이 잘 안 잡히는, 약간 바퀴가 헛돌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잘 달리도록 이 주행안전장치라든가 이런 거 프로그램을 좀 새로 집어넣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톤 정도를 견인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 점 오 톤 정도까지도 견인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눈길이나 빗길이나 이런 데서도 좀 더 잘 달린다. 뭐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x-pro 모델이 풀옵션 모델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주행 느낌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미국에서 타기는 제일 좋은 차 같아요. 근데 이거 이 좋은 거를 왜
미국에만 팔지 말고 우리나라에도 좀 이렇게 좀 해주고 그러지.
좋은 거는 미국에만 하고 막.
요런 얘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요거 제가 시승했다 그래서 이거 뭐 한국에 들어오고 이거 아닙니다. 지금 나온 지 사 년이나 된 차를 한국에 뭐 들여가면 또, 또, 또 뭐 좋은 말씀 하시겠어요? 지금 이게 한국에 들어갈 리는 거의 없고요. 요거 이제 후속 모델이라든가 요런 것들이 이제 한국에서 뭐 할 수도 있고 뭐 이럴 것 같습니다. 하여튼 텔루라이드 x-pro 시승 느낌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